얼마 전 가까운 지인이 제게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목사님, 저는 하나님의 존재도 믿고 내가 죄인이라는 것도 알고 예수님이 나의 구주와 주님이라는 것도 압니다. 그런데 내 삶을 돌아보면 여전히 악한 모습이 남아있어서 이런 내가 온전히 구원을 받을 수 있을지, 내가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인지 고민이 됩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경험이 있지는 않습니까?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우리가 고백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말을 하지만 우리 삶의 모습을 보게 되면 여전히 자기 중심적인 모습, 또 어떤 이해관계에 따라 좌우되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 또 끊지 못하는 어떤 죄의 모습들이 여전히 나타나게 될 때 우리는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창세기 35장의 야곱도 그러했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런데 그가 지금 본문에서 두려움에 가득 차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은 확실했지만 그의 삶은 우상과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그런 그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벧엘로 올라가라. 오늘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벧엘로 올라가는 야곱 가문의 그 상황과 형편들을 살펴보면서 우리 구원의 확신의 근거를 어디에다 두어야 할지를 한번 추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원의 확신이 흔들리는 것. 그리고 겉으로는 이것을 말하지 않지만 사실은 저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언젠가는 한두 번씩 반드시 겪어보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를 집요하게 파고든 구원파라고 하는 그런 이단이 한국에서 득세했던 적도 있고 여전히 그 흔적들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주일마다 예배를 드리고 성경 말씀을 붙들고 또 기도하지만 실제 우리 삶의 모습에서는 어떤 모습들이 나타나요? 여전히 세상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 또 계산이 있고 우리의 의지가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어떻게 해요? 불의한 일을 보고서도 때로는 못 본 채 지나가기도 하고 가정에서는 또 작은 일에 말다툼을 하다가 화를 내기도 하고 물질 앞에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보다도 통장의 잔고를 더 의지할 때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 문득 이런 의심이 밀려옵니다. 왜 나는 아직 이 모양일까? 진짜 그리스도인이라면 이래도 되는 것일까? 오늘 본문의 야곱의 집도 그랬어요. 그들은 분명 언약의 가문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이었고 지금 오늘 본문에서 야곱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바꾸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가문은 아브라함의 정통 후계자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민족의 기초를 삼을 이스라엘의 첫 그 가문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의 집 안에 여전히 우상이 곳곳에 숨어 있었습니다. 어떤 우상이 있었죠? 라헬이 아버지 집으로부터 야곱과 함께 도주할 때 아버지의 우상인 드라빔을 훔쳐서 나왔죠. 그것을 감추었죠. 또 얼마 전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세겜에서 세겜 족속을 멸살한 후에 전리품을 취득할 때 금 귀걸이들을 가져왔는데 거기에는 그들의 안전을 제공하겠다고 약속하는 신들이 새겨져 있었어요. 하나님께 예배 드리면서도 그들은 동시에 어때요? 구석구석에 이방 신들에 대한 어떤 믿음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영적 혼합주의에 빠져 있었어요. 언약 백성이면서도 하나님의 백성이면서도 세상의 안정을 위하여 하나님 이외의 어떤 다른 것을 확보하려고 애쓰고 있고 어쩌면 그것을 또 우상의 단계까지 붙들려고 하는 모습. 그것은 본문의 야곱의 가문이 그랬었고 아마 어쩌면 오늘 우리 믿는 사람들의 민낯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신앙과 현실의 삶 사이의 괴리, 그 간격을 이런 의심이 물밀듯 밀고 들어와서 저 여러분 사이에 우리 자신에 대한 또 우리의 믿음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들을 만들어내고 그것을 인하여 우리를 영적 침체에 빠뜨리게 합니다. 우리 한번 야곱을 본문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가 젊은 시절 하나님을 만났죠. 삼촌 라반에게 도망을 가던 그런 과정 중에 한 곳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그래서 그것을 뭐라고 불렀어요? 베델. 베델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이에요. 그곳에서 꿈을 꾸면서 하나님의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계신 곳이 다름 아닌 바로 이곳이었구나 라고 하면서 그 장소에 베델이라는 이름을 붙여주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고백을 합니까? 제가 창세기 28장 20절에서 22절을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켜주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이 돌을 세어 기둥으로 삼은 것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나님을 만난 후에 엄숙한 서원을 합니다. 자신을 지켜서 다시 이곳으로 돌아올 수 있게 해주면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십일조를 드리겠다고 약속을 해요. 그런데 그가 이 약속을 언제 지켰습니까? 수십 년이 흐른 후에 긴 세월 동안 벧엘로 돌아가겠다는 그런 서원은 까맣게 잊혀지고 있었어요. 중국에 있을 때 저희 모습이 그랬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 새벽기도실에서 기도하면서 은혜를 받아서 3년 동안 중국에서 평신도 선교사로 섬기겠다고 서원을 했지만 17년이 지난 후에 중국에 들어갔을 때 사실은 그 서원한 사실조차도 까맣게 잊고 있었어요. 야곱이 라반의 집에서 두 아내를 얻고 그 후에 자신의 재산을 확보하기 위하여 여러 꾀를 쓰면서 애를 썼던 것처럼 저도 세상에서 성공하기 위하여 그 일에만 몰두했었던 것입니다. 세상의 성공에 집착하다 보니 세상에서 나를 지켜줄 것이라고 믿는 어떤 것을 확보하는 일에 마음을 다하다 보니까 하나님께 드렸던 약속은 온데간데 없이 다 잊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는 사이에 하나님께 서원하고 또 그 서원에 잊고 있는 그 사이에 야곱의 집안에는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결혼을 해서 자녀를 낳았는데 그 집안이 완전히 우상에 물들어 있었어요. 이 우상들은 단순한 장식품이 아닙니다. 거기에 새겼던 그 신들은 그 땅에서 농사의 풍요를 가져다주고 자녀의 어떤 다산을 약속해주는 그런 신들을 새겨놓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어찌 보면 경제적 안정과 삶의 안전을 담보하기 위한 하나의 보험과 같은 보험 증서였어요. 저 여러분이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저금하고 통장에 모으죠. 그리고 또 형편이 되면 집을 확보합니다. 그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지만 그 일에만 삶의 에너지를 다 집중한다고 한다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잊게 되는 상황에까지 도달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 상황 속에서 급기야 어떤 비극이 일어났습니까? 딸 디나가 세겜 추장의 아들에 의해서 겁간을 당하는 일이 발생하고 그것을 보복하기 위해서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 족속을 잔혹하게 죽이죠. 언약의 가장이었던 야곱이 그 사건 후에 이렇게 탄식을 해요. 창세기 34장 30절입니다. 너희가 나를 괴롭게 하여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 내 집이 멸망하리라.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이지만 자신의 가문이 멸망당할 것을 지금 두려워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창세기 35장 1절입니다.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라. 이 명령에 순종하는 것은 단순히 지리적인 위치를 옮기는 것이 아니었어요. 지금 세겜에서 학살을 저질렀기 때문에 지금 주변의 그 족속들이 아담 가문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들이 자신들에게 위협이 될까봐 호시탐탐 그들을 공격하여 죽여야 하나라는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을 때예요. 그러므로 이런 상황 속에서 벧엘을 향하여 길을 떠난다는 것은 주변 족속들의 공격을 받을 수 있는 위험에 자신들을 노출시키는 것이었어요. 야곱이 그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다고 말을 하면서 자기가 멸망하게 되었다고 말을 하는 것도 무리가 아닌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을 하세요? 그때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라고 확실하게 이야기를 해주셨죠. 근데 벧엘로 올라가는 일은 단순히 지리적 위치를 옮기는 일이 아니라 어떤 일이죠? 거기서 올라가서 그곳에서 제단을 쌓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벧엘로 가려면 이 가문이 먼저 해결해야 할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상 숭배의 문제를 해결해야만 했어요. 그래서 야곱이 가족들에게 35장 2절에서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지금 이방 족속들의 보복의 위협이 여전히 있는 상황 속에서 그들이 자신의 안전을 지켜준다고 믿고 있는 이방 신상과 장식물을 다 갖다 제거하라는 그런 말이었어요. 정상적인 상황이었다고 한다면 그들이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았던 그런 명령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진정으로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분을 진정으로 대면하며 그분의 은혜 앞에 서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우리도 우리 삶 가운데 있는 우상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상을 내려놓는 일은 우리 마음 가운데 두려움을 불러일으키고 때로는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어떤 것을 내려놓아야 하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내려놓는 일에 주저하게 됩니다. 머뭇거립니다. 야곱처럼, 그리고 중국에 도착하기 전까지 저처럼 그것을 내려놓아야 한다는 사실조차도 모르고 그냥 삶에 끌려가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벧엘로 올라가라고 한 그 부르심이 야곱의 가면의 그런 어떤 우상숭배의 문제, 온전치 못한 문제들을 판단하고 심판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잃어버렸던 약속의 자리로 야곱과 야곱의 가문을 회복시키려는 은혜의 부르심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인간과 하나님의 극명한 차이를 보아요. 인간은 아쉬울 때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을 것처럼 하나님 앞에 매달리지만 막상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게 되면 어떻게 되죠? 한동안 그것에 감사하고 기뻐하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 충성하는 모습이 나타나지만 어느새 시간이 지나면 그것에 익숙해지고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해결되었다기보다도 어쩌면 내가 잘해서 그런 것이 아닐까? 나에게도 공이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갖게 되고요. 그래서 그것을 어느 순간 당연하게 여기고 자기 의를 드러내는 그런 수단으로 여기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때요? 우리가 그런 상황 속에서도 언약을 한 번도 잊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어떤 약속을 주셨습니까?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을 것이라. 그래서 결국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고 했죠. 결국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지키기 위하여 자기 아들까지 내어주는 자리까지 나아가셨습니다. 우리가 약속을 어기고 배반할 때도 하나님은 끝까지 그 신실함을 지키시죠. 그래서 자신의 하나뿐인 독생자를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내어주셨습니다. 저에게도 북경에서 그런 은혜의 순간이 찾아왔어요. 사업이 위기를 맞았고 이제 본사로 돌아가야 되는 상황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때 갖고 있었던, 고등학교 때 갖고 있었던 서원을 깨닫게 하셨고요. 아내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본사에 사표를 내고 북경에 남기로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정이 지금 이 자리에 제가 설 수 있는 그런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제가 신실하여서 제가 믿음이 좋아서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기억하시고 그것을 놓지 않으시고 그것을 잊어버렸던 저에게까지 기억하게 하셔서 지킬 수 있도록 이끄셨기 때문에 제가 그 약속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야곱도 마찬가지였어요. 하나님의 신실하신 부르심 앞에 드디어 그가 응답합니다. 그리고 가족들에게 이렇게 선포를 하죠. 창세기 35장 3절을 보십시오.
우리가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주목해 보십시오. 야곱이 지금 무엇을 고백하고 있습니까? 자신의 성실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고백합니다. 환난 날에 응답하시고 내가 가는 길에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자신이 하나님을 잊었을 때에도 하나님은 자신을 기억하였다는 고백이고, 자신이 하나님을 떠났을 때에도 하나님은 그를 여전히 손을 벌리고 기다리셨다는 고백입니다. 실패하였을 때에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이라는 그런 고백입니다. 야곱이 결단하고 벧엘로 떠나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35장 5절을 보십시오. 그들이 길을 떠날 때에 하나님이 사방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야곱이 두려워하던 가나안 족속이 야곱 가족의 손을 댑니까? 못 댑니까? 대지 못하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그들에게 두려움을 심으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진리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성실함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달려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선언을 하죠. 너희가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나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구원이 우리의 성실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달려있다는 이 진리를 후에 존 번연이라는 작가가 천로 역정에서 생생하게 드러냅니다. 여러분, 천로 역정 주인공 이름이 뭐죠? 저와 여러분과 같은 크리스찬이죠. 크리스천이 멸망의 도시에서 천국을 향하여 떠나던 도중에 그가 십자가 앞에 이르렀을 때 자신을 얽매던 무거운 짐을 다 내려놓게 됩니다. 그것이 너무도 기뻐가지고 그가 어떻게 해요? 그가 노래하고 춤을 추죠. 그런데 그가 의심의 성에 들어가게 돼요. 거기서 절망이라는 이름의 거인이 그를 깊은 지하 감옥 속에 가둡니다. 그리고 크리스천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네가 정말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냐? 네 모습이 그런데 네가 구원받을 수 있어? 라고 빈정을 대고요. 아니나 다를까 자기 모습을 돌아보았더니 자기에게는 구원받을 만한 어떤 근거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크리스천이 크게 낙심을 하고요. 차라리 죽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까지 갑니다. 구원의 확신이 완전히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근데 바로 그 절망의 순간에서 크리스찬은 자신의 가슴 속에 들어있던 약속의 열쇠를 발견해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열쇠를 꺼내어서 감옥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때 크리스찬이 깨닫게 되죠. 자신이 그 감옥에 갇혀 있었던 것은 절망이라는 어떤 거인 때문이 아니라 바로 자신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지 못한 것이었다는 것을 알게 돼요. 자신의 노력과 의지와 자신의 업적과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자신의 구원을 지켜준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야곱을 위해 하나님이 친히 대적을 막으셨던 것처럼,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갖고 있던 크리스찬에게 이미 약속의 열쇠를 그 가슴 속에 놓아두셨던 하나님이 오늘날 저 여러분을 여전히 붙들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붙들고 계십니다. 우리의 확신은 때로 흔들려도 하나님의 약속은 흔들리지 않아요. 우리가 실패해도 하나님의 언약은 결코 실패하는 법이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마침내 야곱이 벧엘에 도착을 하죠. 35장 6절 7절을 보게 되면요. 그가 벧엘 곧 루스에 이르러 자기와 함께한 모든 사람과 더불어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곳을 엘 베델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의 낯을 피할 때에 하나님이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셨음이더라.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야곱이 그곳에 어떤 이름을 붙여주죠? 엘 베델. 아까 벧엘이 무슨 뜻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집. 그러면 엘 베델은 무슨 뜻입니까? 엘은 하나님이니까 하나님의 집의 하나님. 이전에는 그 벧엘이라는 특별한 장소에 이름을 붙여주었다고 한다면 이제 하나님에 대한 그 이해의 폭이 깊어진 거예요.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장소에 나타나신 하나님께 드디어 집중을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어떤 결과물, 그것에 처음에 집중했다고 한다면 지금 엘 베델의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한 야곱은 하나님이 은혜로 주셨잖아요. 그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집중하는 그 믿음으로 지금 성숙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야곱이 만난 그 하나님, 엘 베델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 조금 더 깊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엘 베델의 하나님은 우리의 불성실에도 불구하고 언약을 반드시 지키는, 끝까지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야곱이 서원을 잊었어도 하나님은 그 서원을 잊지 않으셨죠. 제가 17년 동안 그 서원을 잊었어도 하나님은 그 약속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야곱을 어떻게 해요? 세겜 사건으로 절망에 빠져있던 그를 다시 언약을 지키는 자리로 이끌어내시죠. 엘베델의 하나님은 둘째, 불완전한 자와도 끝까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십니다. 야곱의 인생을 보게 되면요, 그의 이름이 무슨 뜻이었어요? 속이는 자였잖아요. 그 속이는 자가 이스라엘이라는 열국의 아버지라는 그 이름으로 바뀌었죠. 이스라엘의 아버지라는 이름으로 바뀌었죠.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죠. 얍복나루에서 한두 뼈를 쳐 그가 고통스러울 때 하나님 함께 계셨었고요. 그리고 마침내 그의 신앙의 고백을 받아내서 그를 이스라엘이라는 영광스러운 이름을 주실 때 함께 하셨습니다. 또한 주변 족속들로 보복의 위협에 처해 있을 때 그를 지키시기도 하셨어요. 하나님은 어제도 오늘도 우리를 붙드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8장에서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기쁨이나 다른 어떤 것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 고백이 바로 우리가 믿는 개혁신학이 말하는 성도의 견인이라는 그런 교리입니다. 성도의 견인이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한 번 은혜로 붙드신 하나님의 백성을 그분의 그 무한하신 능력과 신실하심으로 반드시 구원의 자리에까지 도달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구원의 완성은 우리의 손에 달린 것이 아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구원의 확신의 근거가 그러므로 저 여러분의 업적이나 성실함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어떠함보다 크신 하나님의 은혜, 지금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일하시고 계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 바로 그 위에 저와 여러분의 구원의 확신의 근거가 있습니다. 로마서 8장 1절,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우리가 흔들려도 우리의 구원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구원의 근거가 영원히 변하지 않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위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 다시 벧엘로 올라가십시다. 벧엘로 올라가라는 명령은 어떤 새로운 무거운 명령을 우리에게 부과하는 것이 아니에요. 야곱에게 그 명령은 어떤 명령이었습니까? 그가 처음 고백하였던 은혜의 자리로 다시 돌아가라는 은혜의 부르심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벧엘로 올라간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다시 십자가 앞에 서는 것입니다. 내 성실함이 아닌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붙드는 것입니다. 복잡해진 신앙을 단순한 복음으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내가 구원을 지켜야 한다는, 이루어내야 한다는 그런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저 여러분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감사하며 그것을 누리는 자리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신앙의 고백과 저 여러분의 삶의 현실 가운데 괴리가 있을 때, 우리의 변화가 더뎌서 낙심이 될 때, 나는 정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일까? 라는 의심이 다가올 때 야곱의 고백을 우리가 함께 고백하십시다. 내 환난 날에 응답하시고 내가 가는 길에서 함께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억하십시다. 실패의 자리에서도, 도망의 자리에서도, 우리가 연약한 자리에서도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와 함께하시며 우리를 은혜의 자리로 회복시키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붙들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순간 모든 의심과 흔들림을 내려놓으십시오. 언약을 지키시기 위하여 하나뿐인 아들을 내어주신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십시오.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의 구원의 확신의 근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십니다.